설교하러 오면서 박수 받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긴장이 돼서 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에 70대 중반 되는 남자 어르신이 계세요. 성도님이 계시는데 작년에 녹내장으로 인해서 시력이 거의 실명 상태에 이르렀어요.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르신을 한 2주에 한 번꼴로 댁에 찾아가서 같이 손잡고 동네 마실 나갔어요. 뒷산이 있는데 뒷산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이렇게 걷다 보면 그 어른이 삶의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마치 아들처럼 이러이런 거 이민 생활하면서 이래 이래 노라고. 저는 또 목사인지라 그래도 기도하고 갈비탕 함께 한 그릇 나눠 먹고 돌아갈 때면 이분은 절대 자기 예수 안 믿는데요. 나한테 강요하지 말래. 근데 그분이 저희 교회에 오신 지 10년이 넘었어요. <laughs> 자기는 예수 절대 안 믿는데. 그래서 기도해요. 헤어질 때. 그 성도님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실로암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눈이 회복되어서 이 어르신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읽을 수 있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캐나다 밴쿠버는 자연환경이 좋아요. 이 좋은 자연환경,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의 세상, 눈으로 보고 감탄하며 하나님 찬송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요, 나는 예수 안 믿고 하나님 안 믿는다는 그분이 항상 아멘이라고 응답을 하세요. 그리고 저 끝에, 예배당 끝에 항상 오셔서 예배 드려요. 하루는 제가 토요일에 심방을 갔더니 주일에 안 오신 거예요. 왜 안 오셨어요? 그랬더니 어제 목사님 봤잖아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볼 수 있다는 것 은혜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며 살잖아요. 앙망하며 사는데 우리가 세상을 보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은혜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봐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 보실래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는 순간부터 기적이 시작된 거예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다른 사람들은 시선 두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 걸인이라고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누구도 그런 사람에게 눈길을 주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시각장애인에게 시선이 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은혜와 기적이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도 은혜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봐 주시는 은혜가 지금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구약의 축복기도문 가운데 매우 유명한 축복기도문은 아론의 축복기도입니다. 민수기 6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잘 보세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신다. 이쪽에 계시니까 잘 안 보여요. 그죠? 제 시선은 안 가거든요. 그럼 제가 얼굴을 돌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주님께서 얼굴을 비춰주신다라고 하는 것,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신다라는 표현은 시선이 간다는 거예요. 관심이 간다는 거거든요. 그럼 보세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어 주실 때 뒤 따라오는 문장이 뭐냐면 은혜예요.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들어주실 때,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로 향할 때 따라오는 은혜가 뭐냐? 평강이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 평강은 다른 표현으로 샬롬이라고 그래요. 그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봐 주실 때 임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에게 시선을 베풀어 주실 때는 은혜가 시작되고 평강의 축복이 임하여지는데 사람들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어떤 문제를 바라볼 때 사람들은 그 사람, 한 영혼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문제의 원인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2절을 보실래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쉽게 말하자면 저 사람의 고난과 고통의 이유와 원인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은 무엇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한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한 영혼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문제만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그 문제의 원인을 파악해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제자들의 평가는 뭘까요? 고난과 불행은 죄 때문인 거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인과응보, 권선징악, 구약의 개념으로 볼 때는 신명기적 세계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신명기적 세계관, 그리고 오늘 제자들과 같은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은요, 구약시대부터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고난의 대명사인 욥기를 들여다보면 그렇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지요. 까닭없이 고난을 당합니다. 욥의 고난에는 하나님의 책임이 전적으로 있었습니다. 재산 다 잃었어요. 자녀들 10명을 잃었습니다. 그것도 한날 한시에 건강 잃었습니다. 모든 관계가 다 깨어졌습니다. 그때 새 친구들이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너 회개해. 죄 지은 것 없나 되돌아봐. 이게 제자들의 친구들의 평가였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그 한 사람, 고통당하는 한 영혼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고 해석했을 뿐이라는 거죠. 고난이 계속되고 문제가 잘 안 풀리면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혹시 내가 뭐 죄 지은 거 없나? 자녀들이 자꾸 말썽을 부리면 하나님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이런 생각 안 하시죠? 저는 합니다. 성도들의 문제가 잘 안 풀리는 거예요. 뭐 이민 생활 하는데도 비즈니스가 시원찮지 않거든요. 요즘 어려워요. 그러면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러나? 저희 아이가 아프거나 그러면 아, 내가 뭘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품을 때가 많더라고요. 저만 그런 것처럼 쳐다보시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나요? 그럴 때가 있지요. 그죠? 아니, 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만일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많지 않기를 바라지만 오늘 본문 3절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아멘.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래요. 장애나 불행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당한다는 표현은요, 내 의지와 상관없는 거거든요. 당할 때 그러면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을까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은혜라는 거예요. 시편을 들여다보면요, 시편 150편 가운데 3분의 2가 대부분 하소연하는 것들, 슬픔의 고백, 어려운 문제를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탄식시가 많습니다. 내용들은 이런 거예요. 불행, 두려움, 불안, 증오와 폭력, 잔인함, 고통, 부패, 죽음 앞에서 괴로워하는 그런 우리의 모든 일상이 마치 거울이 반사하듯, 내 모습을 반사하듯 시편에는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 그래요. 시편 6편을 조금 쉬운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병마와 싸우면서 고통 중에 신음하며 쓴 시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고쳐주소서. 뼈마디가 고통스럽습니다. 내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픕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이게 시인의 고백이에요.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 그 치료의 기간이 길어질 때, 원인도 알 수 없는 통증으로 밤잠을 설칠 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제가 이 고통을 당해야 하나요? 풀리지 않는 삶의 문제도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 이런 고백하게 되잖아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하소연과 탄식으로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시편 142편은요, 가족과 이웃에게 버림받고 오롯이 혼자가 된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쓰여진 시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것도 쉬운 성경 번역본이에요. 나를 쳐다보십시오. 아무도 나를 쳐다봐 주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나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피할 곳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의 생명을 돌보는 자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있지 않나요?
제 친구가 작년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어요. 심한 우울증으로. 그 친구도 신앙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그때 좀 그 친구를 잘 쳐다봐 주시지. 제 자책감이 들더라고요. 내가 조금 더 살갑게 대했으면 좋으련만. 부부가 제 친구였어요. 둘 다 친구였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난의 때를 지나고 통과하고 계시다면 시편을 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을 이용해 보세요. 차마 그 인간 하면서 막 욕하고 싶을 때 시편에 뒤져보세요. 아주 내 속마음을 쏙 표현해주는 욕도 들어있어요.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시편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고난의 대명사인 욥처럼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눈으로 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요. 욥 이야기 했으니까 하나 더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는 욥기를 1장, 2장 읽고요, 42장으로 건너뛰어갑니다. 그런데 욥기의 핵심은 3장부터 41장까지입니다. 욥이 얼마나 처절하게 하나님과 씨름하는지 몰라요. 그 속마음을 하나님께 다 털어놓습니다. 여러분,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다 토해내십시오. 그리고 고난을 주님과 함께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은혜, 고난 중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고난 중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하면은 이 선천적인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는 것 같은 그런 기적만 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것만 기적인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앉아 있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기적이라는 것이요, 헬라어로는 미스테리온이라고 그래요. 거기에서 이제 미스테리, 신비라고 하는 단어가 파생이 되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게 신비요 기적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택하셔서, 그리고 특히 동산교회의 한 지체로 나를 불러주시고 이 시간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이 사실이 기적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적은요 전부 다 동일하지 않아요. 이 사람처럼 선천적인 장애가 치유되는 기적을 똑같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다르잖아요. 어디 보세요. 다 다르잖아요. 쌍둥이도 다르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그런 기적과 같은 은혜를 예비하시고 베풀어 주실 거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 숨쉬고 있는 게 기적이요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생을 마지막 코끝에서 호흡이 쫙 멈출 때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게 기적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가 지난 월요일에 하나님 나라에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머니 장례 치르러 왔거든요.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제가 작년 7월 달에 저쪽에 앉아 있었어요. 주일 예배 때 막 울었어요. 찬양하는데요, 눈물이 1부 때 울었고요, 2부 때는 안 울어야지 했는데 저 뒤에서 통곡을 했어요. 왜냐? 그냥 예배 드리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요. 이렇게 좋은 걸 왜 성도들은 이걸 모를까? 예배 인도자가 아니라 예배 드리는 한 예배자로서 앉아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첫 딱 한 소절 찬양 시작할 때부터 계속 울었어요. 여러분, 그게 은혜요 기적 아닌가요? 앉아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가 주의 자녀인 것을 깨닫는 것, 그게 기적이지요. 다른 게 있나요? 여러분들은 오늘 기적을 체험하신 거예요. 기적을 살아내시는 거예요. 고난 중에 또 하나 귀한 건 뭐냐면요, 교회 공동체 안에도 고난이 다가올 때가 있어요. 항상 좋나요? 살다 보면 식구들도 싸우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들이잖아요. 그래서 싸울 수밖에 없죠. 뭐 불편할 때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고난을 기도로 이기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교회 공동체가 밤을 새워서 기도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할 때도 모든 교회사를 보면 고난이 교회 공동체 안에 찾아왔을 때 외부적인 고난이든 내부적인 고난이든 고난이 교회 공동체를 막 흔들 때 그때 성도들은 똘똘 더 뭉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 갑니다. 이처럼요, 고난이라는 건 하등에 쓸데없는 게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더라는 거지요. 또 하나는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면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기나 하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나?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내가 고통 가운데서 힘들어하고 뜨거운 눈물 막 쏟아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실까요? 그림 하나 보실래요? 이게 이탈리아 플로렌스에 위치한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에 있는 그림이에요. 마사치오가 그린 그림인데요. 제목은 The Holy Trinity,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잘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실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나요? 그 십자가에 같이 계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 맞으실 때, 손에 못이 찔리실 때 성령님은 어디 계셨나요? 그곳에 함께 못 박히셨어요. 우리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우리가 반문해요. 하나님은 아시나요? 라고 되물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당할 때 함께 고통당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신 적 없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터져 나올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을 우리 주님은 잘 아세요. 육신의 고통, 채찍 맞아보셨죠? 가시관 쓰셨죠? 못 박히셨고 창에 맞아보셨잖아요. 육체의 고통 주님은 아세요. 우리의 아픔 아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조롱받고 멸시받고 누군가에게 존경 못 받을 때, 자존심이 바닥에 막 떨어질 때 예수님은 아실까요? 그런 마음 아실까요? 알지요. 뺨 맞고 침뱉음을 받으면서 얼마나 조롱당하셨어요. 그렇게 믿었던 내 친구가, 그렇게 믿었던 가족이 나를 배신해서 나의 모양이 이 꼴이 되도록 만들어버렸을 때, 여러분, 예수님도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로부터 배신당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슬픔과 좌절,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어떨까요? 하나님 아버지는 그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잃었어요. 자식 잃은 부모의 마음, 뭔가 상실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세요. 자식을 잃어봤기 때문에, 가장 아끼는 것을 잃어보았기 때문에 그 상실의 고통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고난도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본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인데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으로라. 칠흑 같은 고난을 통과하고 있을 때 희망은 빛 대신 주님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다른 게 희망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다, 살 길이다 라고 가르쳐 주세요. 또 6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장애인이 눈을 뜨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희한하게 그 흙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 예수님의 침에는 어떤 능력이 있었길래? 이런 엉뚱한 쪽으로 우리는 더 생각이 깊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왜 다른 것 말고 예수님께서는 흙이라고 하는 소재를 사용하셨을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신 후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실로암 못가에 있던 실로암 못에서 눈을 뜨게 한 이 맹인을 고쳐주면서 그걸 증언하시는 거예요. 창조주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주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치유의 과정은요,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7절 보시죠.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가에 가서. 아멘. 여러분, 실로암이라고 하는 것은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기적이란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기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하잖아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이러이러한 필요가 필요합니다. 채워주옵소서라고 기도해요. 응답 받잖아요. 거기서 끝나면 제가 볼 때는 반쪽짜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시각장애인이 눈을 떠서 보았다라고 하는 건 분명 기적이 맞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주님께서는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그 사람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11절 보실래요? 11절 같이 읽어요. 시작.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많은 사람이 묻는 거예요. 너 어떻게 눈을 뜨게 된 거야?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잘 몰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런데 그 사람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했더니 가서 씻었더니 내가 눈을 뜬 거야. 그 예수라는 그 사람이 나는 메시아라고 믿어져. 그 사람이 그 사람 예수를 증언하는 사명자가 된 거예요. 보냄받은 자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거예요. 이게 기적의 끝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문제가 해결하도록 도움 주신, 은혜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 그게 기적의 종착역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 중에 계시다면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체험하십시오. 또한 여러분, 아픔과 고난을 함께 나누며 중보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 가운데 교회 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 내가 힘든데 하나님은 보고 계시냐고요? 다 보고 계셔요. 그 마사치오의 그림 이미지로 한번 기억에 저장해 보세요. 나 힘든데, 아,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의 마지막은 뭘까요? 예수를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그분이 나의 구세주요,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분이시요, 또한 나에게 필요를 공급해주는 분이시요, 나는 그분을 따라 예수의 제자로 살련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올 한 해의 목표요, 우리 생이 다하는 날까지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당하는 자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문제 해결의 은혜와 더 나아가 은혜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제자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보냄을 받은 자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